관광개발론 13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지난 여러분 교재 53페이지요. Highways require greater sensitivity to environment. 예. Highway 고속도로죠. Requires 요구된다. Greater sensitivity to the environment. 환경에 아주 민감하게 환경을 민감하게 고려하는 게 요구된다는 얘기죠. 여기 보면 special care to protect natural and cultural resource is needed. 자연자원과 문화자원에 대한 요구인데, 그래서 이건 어떻게 예를 들까요? 우리나라에 제일 처음 고속도로가 개통된 거는 경부고속도로죠. 박정희 정권 때 처음으로 서울과 부산을 잇는 고속도로가 연결된 거죠. 수출, 수입해서 수도권에 물건을 공급하고 공장에서 만든 물건을 내려보내고 서울 위주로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전국에 고속도로가 무지 많죠. 그래서 정부 자금만으로 고속도로를 건설하기 어렵기 때문에 민간 자본을 도입을 하죠. 민자 고속도로라고 그러죠. 대구 부산 고속도로 같은 거, 통영 대구 고속도로인가요? 그런 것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고속도로는 만들어야 되겠는데 정부가 돈이 없어요. 그러면 민간에다가 공개 입찰을 해서 니네가 만들어라. 그리고 30년간 운영하고 통행료를 징수하고 그러고서 국가에 뭐 환원한다 뭐 그런 식으로 많은 민자 고속도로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민자 고속도로가 이건 딴 얘기입니다만 민자 고속도로가 만들어지면서 맥쿼리인가요? 세계 다국적 기업이 끼어들어가 가지고 통행료만 디립다 걷어가는 거죠. 그래서 투자 대비 소득이 엄청 많았죠. 근데 이제 요즘은 조금 달라지긴 했어요. 근데 자, 천성산 있죠. 울산에 있는 천성산에 터널을 뚫는 것 같고 지율 스님인가 여자 비구니 스님이 있었어요. 한 5년 정도 된 것 같네요. 거기에 터널을 뚫으면 안 된다. 왜? 천성산에는 천연의 습지가 있고 거기에는 도롱뇽이 살고 있다. 습지를 막아버리면, 터널을 뚫어보면 그 안에 수체계, 물 흐름의 체계가 망가져서 그 도롱뇽의 삶의 터전이 파괴된다. 그래갖고 스님이 단식투쟁도 하고 그래서 법원에 소송도 해서 대법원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한번 뚫었을 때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 습지가 파괴되고 도롱뇽이 사라져. 실제로 도롱뇽은 사라진 걸로 나와 있죠. 근데 재판까지 갔는데 대법원에서 판결은 스님이 졌죠. 뚫어라였어요. 이유는 뭐냐면 도롱뇽이 있음으로 인해서 후세에 돌아가는 이익보다는 현 시대에 얻는 이익이 더 크다고 판단된다. 꽤 오래 했던 것 같아요. 또 고속도로는 아닙니다만은 동네 지하철 뚫을 때도 그런 일이 있었죠. 지하철 공사를 하다가 옛날 읍성부터 해갖고 산성터가 발견이 됐죠. 대한민국 그 문화재관리법에 의하면 개인이 자기 집을 짓던 국가가 뭘 하든 땅을 팠는데 유적이 발굴되면 그 공사 주체는 바로 정부에다 신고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게 발견이 되면 모든 공사는 all stop이에요. 사실 개인이 공사를 하다가 그게 발견이 되면 all stop이 되죠. 그러면 거의 그 개인은 망한 거죠. 이유는 뭐냐면 그게 발굴이 완료될 때까지 공사가 정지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발굴하는 사람들은 이만한 그 뭐야 그 빗자루 같은 걸 하루에 몇 개 못해요. 오래 걸리죠. 오래 걸리죠. 지금도 아마 저기 춘천의 위도인가요? 레고랜드를 만드는데 유적지가 발견돼서 한 해 만에 한 해 만에 난리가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죠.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만들 때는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최근 들어서는 그런 경향이 더 심해요. 생태 환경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생태 환경을 고려를 안 하고 생태계가 무너지면 그 무너진 생태계를 복원하는 건 엄청 걸리는 거죠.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2메가바이트가 4대강 했던 것도요. 생태계, 수자원 생태계, 물고기 생태계가 교란이 되죠. 그걸 복원시키는 데는 비용도 많이 들고 돈도 많이 들어요. 고속도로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그래서 요즘은 부득이하게 산을 관통하거나 산을 깎아서 고속도로를 만들 경우에 여러분들은 관심 있는 분들은 혹시 보셨을지 모르지만 고속도로 위로 육교 같은 게 지나가요. 근데 그게 사람이 다니는 육교가 아니고 동물들의 생태 통로예요. 그러니까 이 산과 이 산 사이를 이 산을 뚫어버리니까, 뭉개버리니까 이쪽과 이쪽을 연결시켜주는 그 통로를 만드는 거죠. 거기에는 사람들의 출입이 제한이 돼요. 왜냐하면 동물들은 이 사람 냄새가 나면 그 길을 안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A 지역과 B 지역이 연결이 안 되면, 단절이 되면 각각의 생태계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거죠.
생태계에 대한 관심은 점점 점점 더 심해지죠. 더 나아가서 요즘은 탄소 배출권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관광하고도 관련이 되겠지만은 어느 회사에서 철강 회사에서 포항제철에서 쇠를 만들죠. 만드는데 그걸로 인해서 석탄 연료를 쓰면 탄소가 나가죠. 그러면 지구 온난화가 되죠. 그래서 북극이 무너지고 빙하가 녹아버리고, 그래서 이제는 선진국을 중심으로 해서 탄소 배출권 국제협약을 맺었죠. 그러니까 관광도 그런 것에 굉장히 민감하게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고속도로 할 때 이 책에서 transportation 하면서 고속도로를 썼기 때문에 아마 이제 앞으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드론이라든가 그런 것에 관한 것도 얘기를 해야 되겠죠. 또 요즘은 전기차니까 탄소 배출권은 없는데 여러 가지 전기차로 발생하는 문제, 또 트램 같은 것도 그런 것으로 환경에 어떤 영향을 줄 건지 참 어려운 문제예요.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경, 왜 자꾸 이 부분에서 주절주절 말이 많으냐 하면 자원론 시간에 했던 것 같은데요. 관광자원의 약 책마다 다르긴 한데 70에서 90%는 자연자원입니다. 이 자연자원은 한번 무너지면 복원하기가 오래 걸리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지금 거의 한 6개월째 전 세계의 공장들이 문을 닫았죠. 그러면서 제일 먼저 일어난 현상들은 자연 생태계가 서서히 복원되기 시작하죠. 바닷가에 고래들이 나타나고, 인도에서는 그 히말라야 산이 평소에는 보였는데 너무 오염돼서 안 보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공장 문 닫고 하니까 깨끗하게 보이죠. 중국도 맑아졌고요. 이 뭐 올해는 황사 현상이 상대적으로 줄었잖아요. 봄철만 되면 황사가 밀려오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줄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생태계에 대한 관심이 점점 점점 많아져요. 그래서 Special Interest Tourism SIT에서 보면 생태 관광이라는 것도 있죠. 그래서 국제적으로는 아마존도 파괴가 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하다가 하이웨이 하다가 옆으로 샜는데, 만약에 통일이 된다 그러면 아니, 통일이 안 되더라도 이 한국과 북한하고 합의만 한다면 전 세계의 관광지로 성공 도약할 수 있는 자원을 가지고 있죠. 그게 뭐냐고요? 비무장지대요. 비무장지대. 휴전선을 계기로 북쪽으로 얼마, 남쪽으로 얼마는 그 안에 또 철조망이 있어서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게 해놨단 말이에요. 지금 거기에는 모든 자연 생태가 완벽하게 존재를 합니다. 존재. 가끔은 그 동물들이 6.25 전쟁 때 심었던 그 지뢰를 밟아서 사망, 동물은 죽는 거지 사망하는 게 아니지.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래서 세계적으로 1950년에 6.25 전쟁이 일어났죠. 53년인가가 휴전된 걸로 알고, 53년인가 57년인가 기억은 정확, 하여튼 50년에서부터 지금 2020년 70년 동안 사람들의 출입이 없었던 지역이에요. 전 세계에 그런 지역은 없어요. 그래서 박근혜 정부 때인가요? 그러니까 저 국립공원으로 지정을 하자 뭐 그런 얘기도 한번 있긴 있었어요. 만약에 그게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고 남북한이 공동으로 개발을 한다 그러면, 개발이랄 게 뭐 거기 뭐 시설 한다는 게 아니라 그 관광지로서 가장 기본적인 편의시설만 해준다 그러면 세계적인 관광 명소가 돼요. 세계적인, 많은 학자들이 얘기하는 거죠. 그만큼 왜 이 얘기를 하냐면 하이웨이뿐만 아니라 지역 환경, environment, 자연 환경 그 영향을 미친다는 거 그거 해야 되고, 또 문화 환경이요. 지역명은 생각이 안 나는데 경상북도 어딘가요? 고속도로가 관통을 하면서 마을 사이를 지나가 버려요. 그러니까 한 마을이었는데 이 마을과 저 마을이 나눠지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일인데 그런 일이 마구마구 벌어졌어요. 근데 이제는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된다 하는 얘기예요. 다음에 이제 54페이지 pedestrianism, pedestrianism. 이건 보행자주의예요. 보행자. PED가 뭐냐면 ped, 발이란 얘기가 발. 그래서 자전거의 페달이죠. 그죠? pedestrian은 보행자. 또 소아과 있잖아요. 소아과. 그게 뭐냐면 영어로 pediatrician이에요. 거기도 PED가 들어가거든요. 아장아장 걸어가는 애들. 그래서 보행자주의라고 돼 있거든요. 여기 보면 The great majority of travel attractions are enjoyed on foot. 자, 보행자주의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대다수의 관광 매력물들은 enjoy, 즐겨진다. 뭘로? On foot, 걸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목적지에 근접해서까지는 버스나 자동차를 통해서 가요. 근데 막상 그 관광 자원을 즐기기 위해서는 걸어야죠.
지리산 국립공원 입구까지는 차를 타고 갈 수가 있죠. 그러나 지리산 둘레길을 가려면 걸어야죠. 속초에 있는 설악산 국립공원 입구까지는 가요. 근데 울산바위까지는 걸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얘기하는 거는 관광개발 계획을 세울 때 보행자를 중심으로 하는 계획을 보행자를 고려하지 않는 계획은 망해요. 망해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전국의 해안에 있는 해안 일주 순환로요. 사람들이 바닷가를 보기를 원하잖아요. 그 바다 바로 앞에까지 순환로가 있죠. 울릉도에도 그렇고요. 근데 그것 때문에 모래가 쓸려 나가죠. 뭐 설명하기 그런데 어쨌든 그래서 관광개발 계획에 있어서 보행자 우선주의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결국 그 목적지는 걸어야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차를 타고 슬쩍 지나가면서 볼 수 있는 곳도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얘기한 the great majority, 상당수, 대다수는 on foot, 걸어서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네, 점점 점점 그런 걸 안 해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도 그렇죠. 요즘 들어서는 태종대 같은 경우는, 태종대는 옛날에 다누비 버스, 다누비 카인가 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요즘은 그것도 안 다니고 모노레일로 할 수 있게끔. 그래서 보행자, 걷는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굉장히 큰 편이에요. 자, information 넘어갑니다. Information에서 여러분 교재 56페이지입니다. 56페이지. Planning consideration. 첫 번째, information segmentation is needed. Segmentation은 나누는 거거든요. 뭉뚱그려서 정보라고 그러지 말고 정보를 좀 나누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관광지에 숙박 정보 따로 있고요. 편의시설 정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관광 명소 정보 따로 있고요. 근데 그걸 뭉뚱그렸단 말이에요. 여기 예를 들면 이렇게 나왔거든요. Special places require special descriptive information and guidance. 저는 이걸 가지면 일종의 자원 해설 비슷한 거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잠깐만요. 창문을 열어놨더니 더워요.
예, 다시 왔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 Special places require special descriptive information and guidance. 해운대에 보면 해운대 인어상이 있는 데가 있죠. 그죠? 그 1박 2일도 찍었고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special place는 special information, 왜 인어상이 여기 있고 그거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뭐죠? 여러분들 2학년 때 부석사 갔었잖아요. 거기에 부석사보다 더 인상적이었던 게 거기에 있는 마을 하나 있었죠. 다리길 하나 건너는 거야. 외나무 다리 건너는 거. 그러면서 제가 설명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결혼식을 하면 새색시도 마차를 타고 일로 들어오고, 장례식을 하면 돌아가신 분들의 상여도 이 외나무 다리를 통해서 나갔다. 그러면 그런 정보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정보 분야도, information 정보 분야도 유망한 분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정보 분야를 통해서 유망하다는 거는 그런 거죠. 요즘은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그런 걸 활용하는 거죠. 근데 제가 읽어본 것 중에 하나는 어떤 사람은 전공은 관광이 아니에요. 근데 여행을 한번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여행을 해보자 그러고 1년 동안 에어비앤비에 나와 있는 숙소만을 이용을 하면서 여행을 했대요. 그러면서 그러한 기록들을 남기고 페이스북에 남겼죠. 근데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은 그런 전문가가 돼버렸어요. 에어비앤비에서도 얘기를 하고 각종 호텔들에서 우리 호텔도 좀 홍보를 해주라 뭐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전혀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전문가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관광 분야는 저는 앞으로 서비스 분야는 굉장히 굉장히, 요즘 또 그런 것도 있죠. 여러분들이 여행을 하면 다른 사람들의 블로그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싸게 갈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찾아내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그걸 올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디립다 이 책에 있는 것만 외워가지고는 first mover, 세상을 앞서가는, 앞장서서 선도한 사람이 못 돼요. 대한민국 교육 시스템은 fast follower거든요. 앞에 있는 똑똑한 놈을 누가 먼저 따라하느냐에 따라서 성공이 좌우가 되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어느새 우리는 우리 앞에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힘이 든 거예요. 따라가는 건 보고 저 새끼가 한 대로 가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맨땅에 헤딩해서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관광 분야, 서비스 분야는 무궁무진하게 나와요. 뭐 늘상 얘기하지만 야 놀자, 여기 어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놀면서 즐기면서 여행을 다니면서 기록을 남겨보는 것도 좋고, 그러면서 한 번쯤은 아, 이번 여행에 뭐가 가장 문제였는가. 그래서 여러분이 답사를 갔다 오면 매 학년, 저학년 답사든 학년 답사든 갔다 오면 수업 시간 그 과목이 뭔 과목이든 전혀 상관이 하지 않고, 안범용은 여러분 수업 때 물어봤죠. 뭐가 불편하니? 뭐가 재밌었니? 그게 그런 의도거든요. 제발 그냥 잊어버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일반 여행 얘기라면 잊어버려도 돼요. 아, 재밌었다. 근데 이걸로 먹고 살려면 그런 것들을 어떻게 정보화 시킬 것인가. 여러분들은 그러거든요. 바로 나오니 저 교수님 저 컴퓨터를 모르는데 코딩도 모르는데요. 아, 그건 그거 아는 놈 데려다 쓰면 돼요. 처음에 그 여행한 사람은 그거 알았냐고. 그냥 찍찍찍 사실은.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관광지의 글쓰기는 이렇게 글씨만 쫙 쓰는 게 아니에요. 한 페이지에 반이 사진으로 돼야 돼. 돼 있으면 훨씬 낫죠. 그러니까 간단간단한 메모만 하면 되는 거죠. 그게 정보가 되는 시대예요. 아직도 안 늦었어요. 무궁무진하게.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계속 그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데, 코로나 사태를 하면서도 제가 그랬죠. 주위를 보라고. 당장 대한항공도 망할 것 같고, 제주항공도 망할 것 같고, 뭐 진에어도 망하고 이스타항공도 망하고 하나투어도 망하고 다 갔죠. 근데 요게 사그러드는 순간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전보다 더 커져요. 지금은 승무원도 자르죠. 무급휴직, 유급휴직 하라고 그러죠. 이게 끝나면 갑자기 또 뽑아요.
왜? 이 산업은 망할 수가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당장 힘들다고 생각하지 말고 요걸 기회로 삼으면 어느 분야를 갈지는 여러분이 정하는 거고 괜찮아요. 제발 코로나 저도 시불시불하고 짜증납니다. 한 학기가 코로나로 시작해서 코로나로 끝나는 것 같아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속에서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변화해 가는가, 그 변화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뭔가를 고민하시면 재밌는 인생이 될 것 같죠. 자, 이게 또 길어지면 동영상이 안 올라가요. 왜 그런지는 어디까지 했어요? Segmentation needed까지 했죠. 자, 요걸로 해서 관광개발론 13-2 두 번째 동영상을 마치고 리포트를 내야 되잖아요. 그죠? 리포트를 뭘 내죠? 한 것도 없는데. 예. 리포트. 여러분의 관광개발론 시험 시간은 6월 25일 목요일 1교시입니다. 자, 리포트는 기말고사 날짜와 시간 제출하십시오. 아시겠죠? 관광개발론 기말고사 날짜 몇 월 며칠 무슨 요일 몇 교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각하지 마십시오. 끝!